꿈꾸는 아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석교회 전정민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설 명절을 잘 보내었나요? 이번 설 명절을 통해 우리 어린이들이 새로운 결심과 마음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목사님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어느 산속에 세 나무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 세 나무들은 각각 멋진 꿈을 가지고 있었어요. 첫 번째 나무는 멋진 보석함이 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보석함이 되어서 각종 귀한 보석과 황금을 품고 싶었습니다. 아마도 왕궁에서 귀하게 사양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이 도끼와 톱을 든 목수가 다가오더니 이 첫 번째 나무를 말구유로 만들었습니다. 이런, 내가 동물들의 밥통이 되다니 말도 안 돼. 첫 번째 나무는 너무나 슬펐습니다. 이 구유가 된 첫 번째 나무는 매일매일 슬픔 속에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자기가 놓여져 있는 마구간에 젊은 부부가 들어왔습니다. 이들은 여관을 구하지 못하여 마구간에서 하룻밤을 지내려는 요셉과 마리아였습니다. 이 마리아는 배가 불러 아기를 낳을 곳이 없자 아기를 낳기 위해 이곳까지 온 것이었습니다. 마리아가 아기를 낳고 말 구유 위에 눕혔습니다. 그 아기는 누구였을까요? 네, 바로 아기 예수님이었습니다. 이 세상의 어떤 임금보다 더 높으신 만왕의 왕 예수님의 잠자리를 첫 번째 나무가 제공해 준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 나무는 자기의 꿈이 사라져 버린 줄 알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나무의 꿈을 더 큰 꿈으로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 두 번째 나무는 바다를 누비고 다니는 커다란 배가 되고 싶었습니다. 멋진 왕과 신하들을 태우고 이 바다를 헤치고 나가는 큰 배가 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도끼와 톱을 든 목수가 다가오더니 두 번째 나무를 물고기 잡는 작은 배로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 나무는 너무 슬퍼서 울었습니다. 매일 어부들과 함께 바다로 나아가 이 고기를 잡았지만 하나도 즐겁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바닷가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더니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배 위에 올라타시더니 이 놀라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셨습니다. 세상에 내가 예수님을 태우다니, 세상에 그 어떤 왕보다도 높으시고 위대하신 예수님을 이 두 번째 나무가 태우게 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두 번째 나무의 꿈을 더 큰 꿈으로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 세 번째 나무는 많은 꿈을 꾸었지만 정확하게 꿈을 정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자기가 어떤 모습으로 변하게 될지 늘 궁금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이 도끼와 톱을 든 목수가 다가오더니 세 번째 나무를 베었습니다. 그리고 목재소에 돈을 받고 팔았습니다. 세 번째 나무를 찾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게 뭐람, 아무도 나를 찾는 사람도 없고 나는 과연 어떻게 될까? 차라리 산에 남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게 시간은 지나갔습니다. 세 번째 나무가 한숨으로 지내던 어느 날 로마 군인 몇 명이 이 목재소에 들어왔습니다. 아, 저 나무가 좋겠군. 나무가 단단해 보이니 이 십자가로 사용하기에는 정말 적당하겠어. 이 로마 군인들에 의해 이 세 번째 나무는 십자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에 예수님이 달리셨습니다. 세 번째 나무는 예수님이 달린 그 십자가가 된 것이 너무나 슬펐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얻고 용기와 소망을 갖는 것을 보고는 자기의 꿈이 더 크게 이루어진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우리 모두는 각자 멋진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학자, 스포츠 선수, 우주비행사, 탐험가, 선생님, 의사 선생님, 그리고 목사님. 우리가 정말 많은 꿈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꿈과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내가 생각하고 계획한 꿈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나의 뜻보다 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다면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계획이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가진 꿈을 더 멋진 모습으로 분명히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목사님과 우리 모든 어린이들이 하나님, 제가 가지고 있는 꿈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고 하나님께 꼭 쓰임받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 목사님이 읽어준 성경 말씀을 잊지 마세요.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오늘 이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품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안에서 더 멋진 꿈을 꾸는 우리 모든 어린이들이 되길 바라며 목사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가진 멋진 꿈과 계획들이 있지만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나를 통하여 일하시고 나를 통하여 큰 일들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